동쪽 하늘에 새벽빛이 겨우 밝아오기 시작한다. 예수님께서는 어머니와 함께 겟세마니 동산의 작은 골짜기를 걷고 계신다. 말씀은 없고 말할 수 없는 사랑의 눈길만이 있을 뿐이다. 그리스도의 영혼과 그리스도의 어머니의 영혼 서로를 사랑 가득하게 바라보신다. 해가 점점 높이 떠오르고 사도들의 목소리가 들려온다. 예수님께서는 팔을 벌려 어머니를 가슴에 안으신다. 예수님께서는 사랑하는 어머니께 몇 번이고 입맞춤을 하시고 성모님께서도 지극히 사랑하는 아들에게 몇 번이나 입맞춤을 하신다. 두 분은 헤어질 수 없을 것 같이 보인다. 마침내 마리아께서는 피조물로서 당신 아들이신 하느님 발 앞에 무릎을 꿇으시고 하느님이신 아들께서는 동정이신 당신의 어머니이시요 영원히 사랑받으시는 분의 머리에 두 손을 얹으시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강복을 주신다. 그리고 몸을 구부려 어머니를 일으키시고 백합의 꽃잎같이 흰 이마에 마지막 입맞춤을 하신다. 예수님께서는 가장 사랑하시는 사람들과 수많은 제자들과 더불어 올리브산 꼭대기를 향하여 올라가시기 전 특별히 베들레헴의 목자들을 당신 가까이로 부르시고 마지막 인사를 하신다. 이리 오시오. 하늘에서 내려와 보잘것없게 되었던 주님에게로 몸을 구부리며 가까이 있었던 당신들, 영광스럽게 되어 하늘로 올라가는 주님 곁으로 오시오. 당신들은 이 자리에 있을 자격을 얻었습니다. 당신들은 상황이 불리한데도 믿을 줄 알았고 구세주에 대한 믿음을 위해 고통을 겪을 줄도 알았습니다. 당신들의 충실한 사랑에 감사합니다. 모두에게 감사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보시며 말씀하신다. 사람의 아들의 고통스러운 길을 위로해준 모든 이에게 아버지께서 축복해 주시고 상을 주시기를 청하며 이 작별 인사를 합니다. 유다인들이나 이교인들 중에서나 나에 대한 사랑으로 선택된 인류는 축복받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람의 아들을 인간들보다 더 위로해 준 적이 많은 새와 짐승들은 축복을 받아라. 땅은 그 물과 따뜻한 기운과 더불어 축복받아라. 해도 축복받고 너 바다와 너의 산들과 언덕과 들판들도 축복받아라. 내가 밤에 기도할 때 그리고 고통받을 때 동무가 되어준 너희 별들도 축복받아라.
전도하러 다니는 내 밤길을 인도하기 위하여 나를 비추어준 너 달도 축복받아라. 내 아버지께서 만드신 너희 피조물들, 이 세상에 사는 동안 내 동무가 되어주고 하느님과 인류를 갈라놓은 죄의 고뇌를 없애주기 위하여 하늘을 떠나왔던 내게 친구가 되어주었던 너의 피조물들도 축복을 받아라. 그리고 내게 고통을 준 죄 없는 도구였던 너희 가시들과 쇠목과 나무와 밧줄도 축복을 받아라. 내가 내 아버지의 뜻을 채우는 것을 너희들이 도와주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올리브산의 제일 높은 꼭대기에 오르셨다. 예수님 둘레에는 어머니와 사도들과 라자로와 목자들이 빽빽히 둘러서 있다. 좀 떨어진 곳에는 다른 제자들과 사람들이 반원을 그리며 서 있다. 예수님께서는 파란 풀 가운데 있는 하얀 돌 위에 서 계신다. 해가 예수님을 둘러싸서 그분의 옷을 눈처럼 희게 하고 머리카락을 황금처럼 빛나게 한다. 예수님의 눈은 숭고한 빛으로 반짝이신다. 예수님께서는 두 팔을 벌리시는데 이 세상의 모든 군중을 품에 끌어안으시려는 것 같다. 예수님의 목소리가 마지막 명령을 내리신다. 가라, 내 이름으로 땅끝까지 가서 기쁜 소식을 전하여라. 하느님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기를, 하느님의 사랑이 너희에게 용기를 주시고 하느님의 빛이 너희를 인도하시고 하느님의 평화가 영원한 생명에 이르기까지 너희들 안에 있기를 바란다. 예수님께서는 아름답게 변모하신다. 타볼산 위에서처럼, 아니 그보다도 더 아름다우시다. 모두가 예수님께 경배하려고 무릎을 꿇는다. 예수님께서는 서 계시던 돌에서 점점 떨어지시며 하늘로 올라가시는 동안 다시 한번 어머니의 얼굴을 찾으시며 미소를 지으신다. 예수님께서는 올라가시고 또 올라가신다. 그리고 마침내 하느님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사람들의 눈에서 끝없는 빛 속으로 사라지신다.
너희 피조물들, 내 동무가 되어주고 하느님과 인류를 갈라놓은 죄의 고뇌를 없애주기 위하여 하늘을 떠나왔던 내게 친구가 되어주었던 너희 피조물들도 축복을 받아라. 그리고 내게 고통을 준 죄 없는 도구였던 너희 가시들과 쇠목과 나무와 밧줄도 축복을 받아라. 내가 내 아버지의 뜻을 채우는 것을 너희들이 도와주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파란 풀 가운데 있는 하얀 돌 위에 서 계신다. 두 팔을 벌리시는데 이 세상의 모든 군중을 품에 끌어안으시려는 것 같다. 모두가 예수님께 경배하려고 무릎을 꿇는다. 예수님께서는 서 계시던 돌에서 점점 떨어지시며 올라가시고 또 올라가신다. 사람들의 눈에서 끝없는 빛 속으로 사라지신다.